오늘 할 일 무조건 다 끝내고 야근 안 한다.
아니, 왜 나가? 싫어하나?
그러니까요. 저도 그런 느낌 자주 받았어요.
가만 보면은 벽 하나 끼고 얘기하는 것 같아.
우리 팀 회식했나 보네. 이미 알고 있을 수도 있고 퇴근했으니까. 회사 밖에서 아는 척하는 게 부담스러울 수도 있고 내가 끼면 먹고 싶은 음식이 서로 다를 수도 있고 빨리 먹고 혼자 쉬는 게 편하니까. 근데 이렇게 계속 거절하면 날 싫어하진 않을까 걱정이 되기도 하지만 나를 위해 시간과 감정을 쓰게 하기도 싫고 혼자 다 하면 여럿이 힘들지 않아도 되고 나와 내 개인적인 시간이 소중하듯이 다른 사람도 그럴 것 같아서 배려했던 건데 나 이상한 걸까?
아니, 왜 나가? 싫어하나?